마지막 세트입니다. 타이브레이커 매치가 펼쳐지는 일리오스로 떠나보겠습니다.
5, 4, 3, 2, 1. 1라운드.
타이브레이커 매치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세트 승리를 거둔 팀이
오,
네.
오늘 경기 가져가게 됩니다.
Kongdoo Panhera 위도우 없어요.
예. 앞선 경기와 같이 위도우를 뭔가 배제하고 정면 앞라인부터 부수고 들어가겠다라는 건데 영진의 브리기테 플레이는 조금 더 다르기는 한데, 자, 로어가 체력이 좀 많이 빠졌었거든요.
네.
순간적으로 많이 빨았다 보충을 하면서 빨아
네.
반대로 이 난전을 원하는 거거든요.
나옵니다.
Runaway는 들어오다 잘렸어요.
자, 와.
DK와 로어!
아, 이거 첫 번째 싸움 잘
야.
예!
버텼습니다.
마무리가 안 돼서 그래요. 로어가 체력이 쭉 빠졌었고 영진도 체력이 쭉 빠졌었는데 그게 마무리가 안 되면서 오히려 마무리하러 들어갔다가 마무리가 됐죠.
그렇죠. 먼저 거점 활성화시키는 콩두 판테라입니다.
네.
그래서 아까 전에 분위기 좋았던 맥크리 또 나왔어요.
네.
이 맥크리가 아까 전에는 아예 위도우적인 포지션을 잡으면 지금 왼쪽에서 앉아서 돌아다니고 있죠. 이런 포지션을 잡으면서 이득을 좀 봤었는데 이번에는 어떨지.
네. 일단은 앞라인 싸움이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스티치 선수가 후방 지원을 하는 형태가 될 텐데, 자, 범퍼가 먼저 뛰어들어갔거든요.
이거 점프 위치
예,
점프! 아,
실수죠.
예측하면서 아웃됐습니다.
깊었어요. 깊었어요.
띵!
네.
잘라주죠.
네.
이거 괜히 잘못 구석으로 들어갔다가 본인이 그냥 잡혔습니다. 그래서 갚아주고요.
네.
스티치.
아, 학살도 아웃돼요.
예.
영진 끊어주고.
아, 영진이 앞쪽에서 또 띵 선수가 버텨주면서 학살 선수가 깊숙하게 침투 못하도록 커버를 잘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었거든요. 콩두 판테라가 강했던 요인이요.
예. 범퍼가 케어를 받을 수 없는 위치로 혼자 뛰어 들어가는 과정에 띵 선수만 그 범퍼를 따라가고 로아는 오히려 역으로 뛰어버렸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같은 팀원이 범퍼 쪽으로 못 다가왔어요. 다가오질 못했어요.
학살 벌스폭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포커싱.
영진부터 포커싱을 시도했습니다만 아직
자, 던져주고
자, 둘
마무리가 안 됐어요.
예,
벌써.
잡았어요.
들어갔어요. 영진 내려가죠.
네.
그래도 2대2 교환이기 때문에 초월로 버텨내는 과정에서 트와일라이트 초월 채워냈고요. 근데 문제는 부활했어요.
네.
영진이 부활.
예, 황해의 무법자 먼거리.
그럼 집결이 옵니다. 맞출 대상이 안 보이고,
아,
자, 그럼에도 영진
잡았어요.
영진 잡았습니다.
잡았고요.
이러면 집결을 못 채웠죠, 지영진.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집결을 짜루 선수가 따라오는 과정에서 학살이, 자, 근데 띵이 뒷라인을 정리를
근데 띵띵띵.
또
해내요.
바깥쪽에서 풀 케어 받아요, 풀 케어.
그렇죠.
네, 메르시 달고 다니는 띵의 메카를 일단은 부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DK 끊기고
학살이 지금 전장 중앙에 살아있었기 때문에 마무리가 됐어요. 뺏어 왔습니다.
네.
빼앗아 왔습니다. Runaway가 빼앗아 왔습니다.
그리고 집결까지 쓰면서 짜는 선수가 뛰어와서 빠르게 합류를 해줬기 때문에 또 가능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고, 슬라임 선수가 한타의 기여를 굉장히 지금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의 루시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소리방벽까지 빨리 채웠습니다.
네. 예, 소리방벽과 펄스 부착, 그리고 이제 범퍼가 원시 분노가 있기 때문에 한 턴은 버틸 수 있다 보거든요.
그렇죠. 자, 모아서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콩두 판테라.
네, 무리해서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다가 영진에게 박밀 맞고 자르리는 거 아니면은, 와, 이거 안
박밀! 아우! 이거 방어오팩이 있었기 때문에 살아남은 거거든요.
빠져나왔어요.
와, 겨우 살았고 소리방벽.
그렇죠. Runaway.
여기서 킬이 나와야 됩니다. 소리방벽 쓴 거는 좋은데
DK.
네.
킬을 만들어야 되는 쪽은 Runaway예요.
그렇죠.
길어지면 코마 선수의 유지력이 더 좋아요.
학살 체력 빠지죠? 스위치
네.
로어 원시분노 부착!
아웃됐어요!
DK!
자,
아, DK!
아,
DKC!
벌스방탄!
이거!
띵까지 활약해주면서 Runaway 선수 모두 아웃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집중력 차이가 나요. 집중력 차이가 영진 선수가 학살 선수 잘 노려주는 것도 괜찮고 그렇기 때문에 템포가 끊어지면서 포커싱이 안 되다 보니까 뒷라인이 물리면서 잡히는 건데 로어 선수가 후방에 들어갔을 때 훨씬 더 띵 선수와 포커싱이 좋습니다.
네, 슬라임 선수의 소리방벽이 먼저 터지고 난 이후의 전투였었는데 그 전투에서 킬이 안 나오고 오히려 띵케이에게 모두 다 지금은 잡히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밀렸었던 힐러궁을 지금은 따라오는 상황이
네.
그렇죠.
됐습니다. 루피가 초월을 갖고 있고요.
이거 힐러공 차이, 힐러공 차이 너무 많이 나요.
코마가 힐러궁 유지력이 지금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아, 영진 포커싱 시도했습니다만 초월로 카운터를 쳐냈고요.
네, 그런데 지금은 힐러궁을 모두 다 사용하는 가운데 자, 킬이
일어나세요.
이거
황해로가 잡힌 나왔죠?
나왔네요. 네.
트와일라잇이 초월을 못 채우고 죽었어요.
예.
아하, 자폭도 있습니다.
자, 범퍼도 아웃이 됐고.
띵이
콩두가 분위기가 좋아요.
아, 짜누까지 잘립니다.
인원수 차이, 유지력 전부 다 콩두가 지금은 좋습니다.
그렇죠.
마무리하기 위해서 상대방이 진입하는 요런 루트에서 띵이
잘 물었죠, 띵!
밀어내죠, 밀어내죠.
마무리.
이거 첫 라운드를 콩두가 가져가겠는데요.
학살도 아웃되고.
네, 로어가 원시 분노도 있는 상황이라 못 들어옵니다.
예. 100% 찍으면서.
굉장히 매섭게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예. 자, 이렇게 되면서 1라운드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콩두 판테라 패패 승승승까지 이제 단 한 라운드만을 남게 됐고, 좋았던 분위기 이제 Runaway 온데간데 없습니다. 완전히 쫓기는 상황이 되고 말았어요. 자, 핀치에 몰려있는 러너웨이가 다시 한번 반격을 하면서 tiebreaker 매치 또한 3라운드까지 끌고 갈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약간의 차이가 또 있죠. 영진 선수가 로드호그입니다.
예, 원래는 이 맵에서 브리기테로 첫 싸움 이기고 나서 골목골목 숨어있는 플레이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로드호그가 등장을 했다는 것은 공격적인 상대방의 앞라인을 한번 노려보겠다라는 이야기와 다르지 않아요.
예.
그렇죠.
예.
게다가 틈나면 뒤에 돌아가서 암살 플레이도 지금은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후방 라인이 취약한 점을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포커싱도 잘 안 되고 러너웨이가.
네. 네. 띵의 어떤 그 파라의 어그로가 많이 끌릴 수 있는데, 자, 범퍼 케어를, 네.
범퍼 체력 관리 안 돼요. 범퍼 케어가 너무 오랫동안 안 되죠.
체력이 좀 많이 빨았어요. 이제야 됩니다.
자, 케어를 받았습니다. 겨우 살았어요, 결국.
예. 자, 약간의 데미지를 주고받았던 두 팀이었는데
네, 뒷라인 쪽에, 자, 스티치가 루피 먼저 균형을 무너뜨렸습니다.
스티치!
빠지죠. 일단 빠집니다.
네.
거점 자체는 러너웨이가 먼저 가져 성공을 했었고 파라 스티치 마무리.
자, 영진을 짜루가 일단 마무리를 했고, DK가 트와일라이트를 일단은 자르기는 했었는데 좋은 공간을 일단 러너웨이가 먼저 가져갔습니다.
네.
점령도 먼저 했고요.
거점 자체를 가지고 와 놨기 때문에 지금은 이득을 보고 있는 거고 DK 선수도 종종 킬을 잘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시도 빨라요.
퍼센테이지 높여가는 러너웨이.
이거 영진 선수의 갈고리 한 방에 매서워질 수 있습니다.
자, 위쪽에서 학살.
네.
그렇죠.
위협 사격 계속 가해주면서 학살 선수 발동을 시켰죠.
자, 적외선 투시.
네, 어느 공간에서 스티치 선수와 학살 선수가 어떻게 앞라인 쪽에다가 딜을 넣어주느냐. 영진 선수가 뒤로 돌아오는 것을 잘 커버를 해줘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정면 싸움에서 힘이 빠질 수밖에 없고, 이런 이유가 왜냐면 적외선 투시가 켜지면 스티치 선수가 소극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거든요.
보입니다.
앞라인을 못 때려줘요.
자, DK를 아주 집중적으로 물고 있는 이런 그 상황이긴 한데, 자, 떨어졌어요.
떨어져요. 갈고리 없어요.
아, 범퍼.
슬라임 선수가 오히려 띵을 공중에서 잡아내고요.
네.
배틀 메르시.
자, 그러면서 로아 선수가 혼자 지금은 원시의 분노를 갖고 있기는 한데 인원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버티지를 못합니다.
그렇죠. 자, 계속 러너웨이가 수적인 우위를 점해가면서 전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좋은 공간을 내주지 않고 있어요.
그렇네요. 학살 위쪽으로 자, 포화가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고.
네.
갈고리로 걸어서 짜누의 메칸을 먼저 터뜨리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만은 그 이후의 상황에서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주면서 거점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또 이번에는 원시의 분노가 로어 선수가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안쪽에 들어가서 또 후방 라인 교란해주는 거 잘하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머리를 좀 더 써서 원시의 분노 초월 먼저 쓰게 만들고 그냥 다음 타이밍에 천천히 버티면서 보는 것도 러너웨이 입장에선 나쁘지 않아요.
네. 그 타이밍을 가져가는 데 있어서 슬라임과 트와일라이트 선수의 생존이 조금 돼야 되거든요.
DK.
자, 먼저.
이렇게 근데 궁을 안 쓰고 원시의 분노를 물론 쓰긴 했습니다만 나머지 궁극기가 세이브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냥 뚫려요.
그렇죠.
예.
자, 학살 선수 일단 또 처치가 됐어요. 영진이 끊어주면서 자, DK 내려와서
99% 채우러 왔죠 지금.
야, 위쪽 짜는 겨냥해주면서 처리를 했습니다.
네.
DK 되찾아왔어요.
자, 99%입니다. 그래도.
자, 앞서 1세트에서도 99대 0이 역전된 적이 두 차례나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유 부릴 것이 아니라 이번에 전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상대방에게 가지고 있는 궁극기를 최대한 뺀다는 심정으로 러너웨이가 당해주고 다음 턴에 발키리 초월이 모두 다 오는 요 턴에 경기를 완벽하게 마무리 지을 생각을 해야 돼요.
예. 예. 단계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네.
네.
러너웨이 입장에서는요.
어쨌든 적외선 투시까지 발동이 됐기 때문에 시간을 조금 더 끌릴 수밖에 없는 상황. 어우, DK 투시였는데 너무 높게 날았습니다.
DK가 떨어뜨립니다. 예, 학살 떨어뜨렸어요, DK.
네.
자, 아래쪽 휘잡고 다니죠. 보입니다.
자, DK!
또 한 번 범퍼까지 끌어줍니다, DK.
느껴지려 한.
굳이 상대방이 적외선 투시를 쓰고 자리를 다 잡고 있는데 어정쩡한 자리를 잡으면서 그냥 죽어줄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러너웨이는요.
네. 뭔가 이제 99대 0 상황에서 뒤집혔던 적이 두 팀 모두 다 지금은 있는 상황에서 여유 부리지 않고 최대한 공격적인 플레이로 상대방의 힐러궁을 미리 빼놓고 다음 턴을 궁극기를 모아서 마무리를 짓는다면은 99%를 먼저 채우는 입장에서는 그게 가장 이상적인 그림일 텐데
네.
그렇죠, 예.
약간 좀 어정쩡한 위치에 있다가 야금야금 DK에게 잘리면서 시간을 끌어주고 상대가 힐러궁을 따라오게 되면은
네.
네네.
그러면 시간 낭비가 되는 거예요. 자, 학살이 뒤를
자, 뒤에 이거 잡으러 왔어요. 잡으러 왔어요.
봤어요, 봤어요.
포화!
노리죠.
근데 포화 위치가 좀
포화 떨어지죠?
조금 급했는데요.
낮아요. 너무 낮아요. 막살 이거 너무 무리.
주고받았습니다. 일단 주고받았어요.
네,
근데 슬라임 선수가 또,
DK까지 아웃되고.
슬라임이 일단 와, 네.
아니 이것도 배틀 메르시가 살려냈습니다. 메르시가 다 했어요.
그렇죠.
자,
에어샷 10, 10. 이거 슬라임이 날아와서 때려주면 아우!
10, 야, 요거 한 방인데, 아, 자,
떨어지죠.
에어샷!
학살이.
학살이 마무리 시켰어요.
네. 자, 범퍼가.
영진 선수가 이득을 좀 보기는 했습니다만은 이거 원시의 분노가 있기 때문에 가져왔어요.
네. 자, 예.
거점!
범퍼가 일단은 생존을 내면서 띵을 일단은 살려내긴 했지만 영진도 지금 학살 마무리를 했습니다.
거점 관리 안 돼요. 이거 하나씩 들어오다가는 그냥 살립니다.
몰아내죠, 몰아내죠, 몰아내죠.
거점! 아직까지 못 들어와요.
자, 100% 찍을 수 있는데요, 이러면.
네. 요 포지션이면은,
자, 비빕니다.
로어 선수 이거 원시의 분노 있거든요?
예. 원시분도 지금 쓰면서 학살이, 아, 네, 학살이 띵을 일단은 잡아냈습니다.
초월 속에서 부활띵 잡아내고요. 학살!
그렇죠.
살렸어요. 게다가 트와일라이트 선수 물리고 있는 것으로 오히려 살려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거 원시분노 이제 끝나요. 로어 잡힙니다.
네.
난전이에요, 난전이에요.
네. 짜루 선수가 자폭이 있는 과정에서 DK가, 자, 영진이 트와일라이트를.
둠피
영진 처리되죠?
완전 난전. 지금 트레이서와 함께 둠피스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황을 조금 더 봐야 돼요.
자, 스티치 잘 끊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앞라인의 그 탱커진들의 짜루가 이제 좀 잘리기는 했습니다.
네, 하지만 거점을 계속해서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 쪽이기 때문에 코마도 지금 살아남았고요.
그렇죠. 네, 범퍼가 게다가 체력이 좀 많기 때문에 상대 DK를 이런 식으로 물어주게 되면은 딜각을 못 잡으면서, 아, 자,
아, 코마가 안 죽어요. 코마.
자, 1대1로 주고받았어요.
범퍼가 DK 결국 제거했고,
아직까지 또다시 교환. 서로 간에 빨리 뛰어오기 위해서 트와일라이트 솔저 아니면 거점 뺏겼어요. 거점. 야, 이거 다시 탈환했어요.
자, 어우.
조합이 지금 약간 꼬여 있습니다.
네.
급하게 오느라고.
네. 그런데
와!
루피 잡히고!
포화로 킬 내고 만약에 이제 범퍼의 원시의 분노로 상대방을 밀어내면은 거점을 다시 가져올 수 있기는 하거든요.
네, 가져왔어요.
가져왔어요.
융화를 못 채우고 이게 딱 자유고 잡혀버렸기 때문에 손해를 봤어요.
아, 여기 한 라운드,
자, 띵과 영진이 아웃되면서
1대1.
아, 한 라운드 따라가겠네요.
이러면 1대1이죠.
한 라운드 따라가겠네요.
아, 진짜 이 양팀
끝까지 갑니다. 이러면 끝까지 갑니다.
대단합니다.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정말 마지막입니다. 5세트 일리오스 타이브레이커 매치 콩두 판테라와 Runaway 마지막 라운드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4, 3, 2, 1. 3라운드.
문이 열렸습니다.
네.
경기하다가 선수들이 몸이 안 좋아지는 게 이해가 됩니다.
그렇네요.
아, 중계를 하는 사람도 정말 이 호흡이 너무나도 가빠져서 숨이 막힐 정도인데,
예. 예. 마지막까지 왔어요.
조합의 차이가 역시나 있어요.
네.
DK 선수가 물렸을 때 팔아볼 게 없다라는 거. 그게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만 반대로 말하면 근접전 싸움. 와!
아, 한 번에 떨어뜨려요.
아, DK!
아, DK!
DK!
야!
자, 스티치까지 잘라주죠.
자, 딜러 둘을 정리하면 이게 영진 선수의 브리기테가 등장한 이 맵에서 혼자 딜러를 모두 다 DK 선수가 정리를 하고 첫 싸움을 이기잖아요? 그러면 정말 콩두 입장에서는 좋은 플레이가 나오는 게 뭐냐면 중간중간에 숨어있는 플레이를 되게 잘합니다.
예. 좀 더 여유롭게 이제 추후에 경기 운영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돼가고 있어요.
아, DK 선수만 물리면 이게 딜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DK 혼자서 그냥 다 잡아버렸기 때문에
그렇네요.
네.
말 그대로 슈퍼플레이.
자, 근데 코마를 물고 들어가.
메르시?
야, 스티치를 잡았는데 코마를.
문제는 로어 선수가 뒤쪽에 들어가면서 이득을 봤기 때문에 똑같이 잘랐어요.
네. 예.
자, 세 명씩 지금 아웃이 됐어요. 주고받습니다.
네.
한 번에 들어와서 우르르 뭔가 합을 맞추는 싸움이 아니면은 이 영진 선수와 함께 근접 난전을 이길 수가 없어요.
아, 와, 이러한 플레이거든요, 영진 선수.
예. 이런 플레이들 골목길에서 혼자 단독으로 나타나서 이쯤 되면은 리스폰돼서 이 위치에 있겠지를 너무 잘 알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굳이 파라 위도를 맞춰서 안 쓰고 DK의 위도 하나만 놓고 영재는 브리기테를 하는 겁니다.
예. 그렇네요.
아, 거기다가 DK 선수가 워낙 적중률을 좋게 기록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적외선 투시 쓰면은 또다시 시간을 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Runaway 입장에서 답답해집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DK를 잘랐을 경우에는 파라 프리 딜이다라는 이런 명제를 그대로, 아, 이런
안 맞아요. 아, 영진!
아!
거!
영진!
이런 플레이!
이런 플레이!
이런 숨어있는 암살자 같은 플레이가! 그리고 DK가 딜러를 압도합니다.
네, 어그로를 혼자 끌어요. 띵 하고 영진 선수가 돌아다니면서 어그로를 먹어주고 그 다음에 DK가 프리하게 이제 상대방의 위도우를 오히려 암살하는 플레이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차라리 그렇죠, 트레이서를 넣어서 그냥 지상 쪽에 힘을 조금 더 주는 게 나아요.
예.
이게 집결 올라가면 더 단단해지거든요.
네.
그렇네요. 직결 바로 발동시켰어요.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집결 발동됐고 궁극기가 나머지가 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99% 충분히 따라갈 수 있거든요.
네, DK 제거 안 됐고요.
DK.
자, 떨어졌어요.
없어요! 없어요! 갈고리가 없어요!
네, 자, 루피까지 지금은 좋아요.
예. 자, 파워 떨어지면서
Runaway.
충분히 뺏어낼 수 있는 타이밍 됐습니다.
네.
초월까지 사용을 해서 부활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거점 뺏겼죠.
찾아왔어요, Runaway.
네.
기회 왔습니다. 여기까지 어렵게 왔는데
네.
결국은 DK를 제거하는 데 성공을 하면서 예, 인원수 차이를 만들었고 좋은 타이밍에 94%까지는 물론 내주긴 했습니다만은 잘 가져왔습니다.
그렇네요. 자, 이제부터 경기한다는 생각으로 러너웨이는 경기에 임해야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Runaway 입장에서 짜누 선수 자폭 한 방. 루피 선수의 초월도 있고 로어 선수가 원시 분노를 통해서 어그로 막 끌면서 그냥 들어올 거기 때문에 난전되는 상황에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궁극기들. 하지만 카운터 칠 수 있는 단 하나의 빛, 자폭이 있기 때문에 이 자폭이 얼마나 잘 적중을 해주느냐가 관건이 됩니다.
띵이 파라로 바꿨어요. 상대방이 지상 쪽에다가 힘을 주니까 뭔가 파라의 프리 딜은 오히려 이쪽에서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판단에 파라로 바꿨습니다.
짜누가 자폭 던졌습니다.
자, 자폭으로 DK 잡았고, 자,
자, DK 잡혔어요. 예.
하지만 부활이 가능해요. 문제는 부활이 가능해서
네.
띵 잡혔어요.
공중전 부활 없죠.
자, 이렇게 되면은 네.
자, 영진 선수까지 체력 빠지면서 아웃됐고
이거 원시의 분노가 빠졌어요. 원시의 분노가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완전히 손해봤죠. 콩두판테라가.
네. 집결이 곧 있으면 오기는 하겠습니다만 좋은 공간을 내준 상황에서 이번에는 스티치 선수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 상태가 좀 불안한 이런 요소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네. 스티치!
일찍 달려들. 자, 스티치 그렇죠.
폴트폭탄!
이런 플레이!
분명히 우리가 에어샷 보고 있을 때 스티치는 숨어 있었을 거예요.
네.
그렇죠.
부활을 받는 동안에 앞라인도 뒤쪽으로 빠질 수 없기 때문에 이후에 2차 출혈은 없긴 합니다만은 이거 마지막 싸움까지 끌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어요.
이거 거의 동점 된다고 봐야 되는 것 같은데, 자, 띵이 일단 학살을 끌어냈고 여기에서 그럼 킬을 콩두 입장에서는 더 만들어야 됩니다.
오띵!
집결이 오거든요.
발키리 초월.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는 있는데
이거 학살을 부활을 시켜야 되거든요? 아, 못 살아났어요. 기지에서 뛰어오게 생겼고 지금 발키리 초월 다 썼는데 이득 못 받고 이러면 영진 집결!
네. 자, 집결이 오면서 스티치까지 잡아냈고요. 짜루가 초월로 일단은 밀어내면서.
잡아내립니다만은 이 난전 구도에서의 영진 선수의 브리기테를 못 막는다라는 거.
이런 부분이죠.
그렇죠. 일단은 99까지 가기는 가는데, 야, 여기에서
예.
아, 공중전!
띵이 학살을 영진이 혼자 여기서 대왕 노릇 하고 있습니다.
몰아냅니다.
여기에서.
몰아냅니다.
자,
잡아내기는 합니다만은 남아있는
영진!
여기서 몰아내고 있어요.
상에 딜러가 부족합니다.
영진이 공간을 확보를 하고 띵디케이가
그렇죠.
결국 공팔이 역스윕하기 직전이에요.
정리를 합니다. 결국
다 왔습니다.
찾아옵니다.
거점 가져갔어요.
찾아옵니다.
거점 찾아왔고
찾아왔어요.
못 비비겠는데요?
예.
96%예요.
못 들어오겠는데요?
못 들어옵니다. 이거 학살에 당황합니다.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왔어요.
마라.